반갑습니다. 스포츠 전문 채널 왕자네를 방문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분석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최종 조합 픽은 영상 댓글에 기재해 놓았으니 확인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영상 끝까지 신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세리에A 우디네세와 볼로냐 경기를 분석해보겠습니다. 먼저 우디네세의 최근 흐름부터 살펴보죠. 우디네세는 현재 리그 여섯 경기 연속 승리가 없습니다. 그중 다섯 경기에서는 패배를 기록했고 특히 최근 세 경기에서는 단 한 골도 넣지 못했습니다. 공격력이 완전히 무너진 상황입니다. 반면 볼로냐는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코파 이탈리아에서 엠폴리를 꺾고 결승 진출에 성공했죠. 이 경기에서도 좋은 흐름을 보였고 리그에서는 직전 경기에서 인터 밀란을 상대로 일 대 영 승리를 거두며 강팀 상대로도 경쟁력을 입증했습니다. 볼로냐는 현재 세리에A 순위에서 우디네세보다 무려 이십 포인트나 앞서 있습니다. 또한 챔피언스리그 진출권 확보를 위해 이번 경기에서도 승리가 절실한 상황입니다. 우디네세는 현재 순위상으로도 특별한 목표가 없는 상태입니다. 패배가 이어지면서 동기부여 역시 많이 떨어진 모습입니다. 최근 밀란, 제노아, 베로나, 토리노를 상대로 모두 무득점에 그쳤다는 점은 매우 부정적인 신호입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이번 경기는 볼로냐의 무난한 승리가 예상됩니다. 추천픽은 볼로냐 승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세리에A 라치오와 파르마 경기를 분석해보겠습니다. 먼저 라치오의 홈 경기 흐름을 살펴보죠. 라치오는 현재 홈에서 치른 최근 열한 경기 연속으로 양팀 모두 득점이 나왔습니다. 홈에서 마지막으로 무실점을 기록한 것은 작년 십일월이었고 이후로는 매번 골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공격력에서는 꾸준함을 보이고 있습니다. 라치오는 올 시즌 홈리그 십육 경기 중 열다섯 경기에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인터 밀란전 단 한 번만 득점에 실패했을 뿐 매 경기 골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제 파르마를 보겠습니다. 파르마는 최근 리그 여섯 경기 무패를 기록하며 강등권과 육 포인트 차이를 벌렸습니다. 최근 흐름은 긍정적이지만 이번 라치오 원정에서는 수비가 큰 시험대에 오를 전망입니다. 파르마도 공격력 면에서는 기대를 걸 수 있습니다. 올 시즌 인터 밀란, 나폴리, 유벤투스를 상대로 원정골을 기록한 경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라치오가 홈에서 수비 불안을 드러내고 있다는 점도 파르마에게는 좋은 소식입니다. 정리하면 이 경기는 라치오의 공격력과 파르마의 원정 득점력을 고려했을 때 양팀 득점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추천픽은 오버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세리에A 베로나와 칼리아리 경기를 분석해보겠습니다. 두 팀 모두 강등권을 의식해야 하는 상황이지만 현재 가장 중요한 것은 이기기보다는 지지 않는 것에 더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맞대결은 매우 조심스러운 경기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먼저 베로나의 최근 흐름을 살펴보죠. 베로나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총 득점이 단 네 골에 불과합니다. 그중 파르마 제노아와는 영 대 영 무승부를 기록했고 직전 로마전에서도 경기 시작 사 분 만에 실점한 후 끝내 영 대 일로 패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 베로나는 단 한 번도 리그 경기에서 두 골 이상 넣은 적이 없습니다. 공격력 부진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칼리아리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칼리아리는 로마와 엠폴리를 상대로 득점 없이 경기를 마쳤고 최근 다섯 경기 중 양팀 모두 득점이 나온 경기는 두 경기에 불과합니다. 이런 흐름을 종합하면 이번 경기는 득점이 매우 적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기가 길어질수록 양팀 모두 무리하지 않고 승점 일 점에 만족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추천픽은 언더입니다. 마지막으로 챔피언십 리즈와 브리스톨 시티 경기를 분석해보겠습니다. 먼저 리즈는 이번 경기에서 완전히 편한 마음으로 임할 수 있습니다. 번리의 셰필드 유나이티드 이 대 일 승리 덕분에 리즈도 프리미어리그 복귀를 확정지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홈 경기, 팬들 앞에서 멋진 경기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리즈는 최근 홈 경기에서 스토크시티를 육 대 영으로 완파하며 엄청난 공격력을 선보였습니다. 이번 시즌 챔피언십에서 총 팔십구 골을 기록했는데 경기당 두 골 이상을 기록하는 페이스입니다. 공격력이 워낙 폭발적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다득점 경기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브리스톨 시티는 현재 플레이오프 진출권을 간신히 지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원정 성적은 매우 불안합니다. 전체 육십칠 포인트 중 단 이십이 포인트만 원정에서 따냈고 챔피언십 원정 사십사 경기 중 승리는 네 번밖에 없습니다. 특히 지난 경기에서는 루턴에게 일 대 삼으로 패하면서 분위기가 흔들린 상태입니다. 또한 시즌 동안 사십사 경기 중 스물다섯 경기에서 양팀 득점이 나왔을 만큼 수비도 단단하지 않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리즈가 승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추천픽은 리즈 승입니다. 영상과 분석이 괜찮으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추가적인 조합픽이나 추가 경기에 대한 분석 및 조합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을 확인 부탁드립니다. 스포츠 토토가 처음이신 분들 혹은 적중률이 낮으신 분들은 저희 정보 공유방을 추천드리며 입장하시면 다른 픽스터분들이 어떻게 스포츠 조합을 가시는지 보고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스포츠는 데이터로 분석을 하는 것이며 그 결과에 틀릴 수도 있지만 확률을 극대화시키는 게 목표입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